안녕하세요, 악덩둘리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어, 지금은 여기는 용인 휴게소 근처, 아, 마성 아이씨 근처네요. 차가 많이 막히고 있고요. 니로 단톡방에 계신 어, 융훈파파님, 그 다음에 쭌서쭈님, 그리고 우주선님, 이렇게 총 네 분이랑 오늘 시간이 어떻게 맞아서 근처 여주에 있는 캠핑장에 어, 차박 캠핑을 하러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가는 중인데 차가 엄청나게 막히네요. 제대로 달려보지도 못하고. 하지만 여주 이마트 가서 어, 파파 형님이랑 쭌서쭈님이랑 만나서 장을 간단하게 보고 점심 후딱 먹고 캠핑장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뵐게요. 네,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으짜. 도착했고요. 저희는 전부 다 전기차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트 안에 차량을 다 주차를 할 거고요. 가운데 쪽에다가 토퍼를 치고 제 차 뒤에다가는 도킹 텐트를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드디어 텐트도 다 쳤고요.
아, 텐트는 각이 생명이지만 어, 그렇게 막 예쁜 각은 아니지만 열심히 쳐봤습니다. 그래서 도킹 텐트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퍼도 이렇게 쳤고요. 괜찮쥬? 이제 텐트는 다 쳤고 제 잠자리를 한번 준비를 후딱 해볼게요. 한쪽에 카시트가 있어서 한쪽만 접고 잘 잠자리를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니로텔에 어서오세요. 자, 베개도 준비가 돼 있고요. 자, 가습기도 준비가 돼 있죠. 충분히 충분히 다리 쭉 뻗고 누워서 잘 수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이렇게 놀이방 매트, 리무진 놀이방 매트를 깔아놨고요. 그 아래쪽에다가 발매트, 네, 발매트로도 받쳐놨어요. 꿀잠이겠쥬? 그리고 전기차니까 전기차에만 유일하게 있는 유틸리티 모드. 네, 유틸리티 모드 해놓고 공조도 오토로 해서 이십 도로 맞춰 놓을 거고요. 배터리는 삼백육십칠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나오고 지금 현재 칠십구 퍼센트 남았네요. 지금부터 공조기 그냥 계속 켜놓을 거예요. 내일 출발할 때까지 계속 켜놓을 건데, 어, 배터리가 얼마나 소비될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우와! 어, 붙긴 붙었어요.
무엇을? 이제
착화제에 붙었어요.
이건 우리의 솥이 어떠라? 이야.
어, 잘 익네.
여기가 메인 스테이지. 이곳은 고기를 굽고, 그래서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 헉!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이쪽이 텐트입니다. 이따가 매너 시간 되면 이쪽 안쪽 텐트로 들어와서 텐트로 들어와서 어, 끝까지 달려볼 예정입니다.
몇 시나 벌써?
그만.
음.
넣을까요? 아니면
어, 이것도 되죠, 되죠.
음, 어흥이 와 있어서.
찍는 거예요?
응.
끝.
손님을 위한.
됐다. 전기 모으는 거예요?
다 죽었어.
우리 한 두 바퀴 돌고 와야 되나?
시작해볼까요? 데스매치?
뭐지, 왜 내가 끼고 있지?
<laughs>
내가 알아서 끼고 있어. 후회하지 않습니다. <laughs> 후회하지 않아요.
술을 마셔서 그런가?
전혀 결혼한 걸 후회하지 않습니다. <laughs> 어머, 따가 씨발. 어머! 아, 저, 저, 나 너무 빨리 없어진다는데.
Fire Aurora Powder.
오케이, 콜.
Magic Fire Aurora Powder.
별 생각 없어요.
우와!
아, 그래도 남아있네. 오래 뿌리니까.
파란색이다, 파란색. 우와.
아, 이게 카메라로는 잘 안 나오네.
그러네요.
그래?
아쉽네. 새파란색인데.
좀 더 불이 붙어야 되나 봐.
아우, 오늘 자 아이언맨이네. 어.
우와.
오.
잘 익었네.
이야. 오, 맛있겠다.
갈까? 동영상을 찍고 있네.
어, 동영상이잖아.
배에 숨을 쉬지 말아야 돼.
난 이미 틀렸어. 아, 너 얼굴 너무 빨개진 것 같아.
안 보여요?
요!
예. 그, 그. 불 한 번 더 뿌리고 와야 돼.